16강 입체도형의 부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입체도형의 겉넓이도 알아봤듯이 이번 시간에는 부피도 알아보고 그에 따른 공식들이 어떻게 정리가 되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한번 선생님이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첫 번째는 기둥의 부피예요. 그러니까 역시 각기둥이 있을 거고 그리고 역시 원기둥이 있을 거예요. 각기둥은 밑넓이를 S라고 두고 높이를 H라고 하였을 때 밑넓이에 그냥 높이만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원기둥의 부피도 역시 밑넓이에 높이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즉 기둥의 부피라는 것은 밑넓이 곱하기 높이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건데, 각기둥이니까 밑면이 삼각형이면 삼각형의 넓이에 높이를 곱해주시면 되고요. 밑면이 사각형이면 사각형의 넓이에 높이를 곱해주시면 부피가 나오겠죠. 원기둥이라는 것은 역시 밑면이 원이기 때문에 밑면의 넓이인 원의 넓이를 구해주시고 역시 높이를 곱해주시면 그의 부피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기 1번을 보니까 직각을 기준으로 밑면과 높이가 나와 있습니다. 밑넓이라는 것은 6 곱하기 3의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밑넓이는 9가 될 거고요. 그의 높이는 7cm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 7을 곱해 주시면 이 삼각기둥의 부피라는 것은 63이 될 겁니다. 자, 밑에 원기둥도 나와 있네요. 자, 원기둥의 반지름의 길이가 4cm니까 파이 r 제곱을 해서 밑면인 원의 넓이는 16파이가 될 거고요. 높이는 역시 7cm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 아이들을 곱해주시면 역시 112파이다 라는 부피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뿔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둥의 부피를 먼저 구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3분의 1만 곱해주시면 역시 각뿔이든 원뿔이든 그 아이들의 부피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밑에 있는 문제를 보면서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니까 1번 문제에 사각뿔이 되어져 있어요. 사각뿔에 대한 부피. 자, 밑면의 넓이는 정사각형이었죠. 6 곱하기 6이니까 36이 될 겁니다. 역시 그의 높이는 7cm이기 때문에 높이를 곱해주신 값에다가 3분의 1이에요. 자, 식을 한번 써보면 36 곱하기 7에 3분의 1만 해주시면 뿔의 부피가 나올 거예요. 자, 약분을 해주니까 12가 될 거고요. 12 곱하기 7을 하니까 그 값이 84다라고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각 뿔에 대한 부피도 구해봤으니까 원뿔에 대한 부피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원뿔의 밑면의 넓이는 원의 넓이기 때문에 파이 r 제곱을 하시면 25파이가 될 겁니다. 자, 이 25파이에 높이의 값인 12cm를 곱할 겁니다. 자, 12cm를 곱하니까 우리가 부피를 알 수가 있는데 그 아이들의 역시 3분의 1까지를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3과 12가 약분되어서 4를 25에 우리가 곱해지니까 답은 100파이가 되더라 라고 알 수가 있겠네요. 기둥의 부피의 3분의 1만 해주시면 뿔의 부피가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구의 부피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구의 부피는 원기둥의 부피의 3분의 2입니다. 그러니 원기둥의 부피를 먼저 구해주시고 3분의 2만큼을 곱해주시면 될 거예요. 자, 원기둥의 부피 우리가 어떻게 구했죠? 그래요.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였어요. 그리고 3분의 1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구라는 것은 입체로 되어져 있죠. 그러니 구의 공식은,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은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입니다. 여기 조심하셔야겠죠. 우리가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은 4파이 r 제곱이었어요. 그러니까 부피를 구하는 아이들에 대해서도 헷갈림 없이 공식을 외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 푸는 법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기 2번 문제 보니까 지름이 10cm라고 되어져 있죠. 자, 그러니 반지름의 길이는 5cm가 될 거예요. 자, 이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됐었습니까? 3분의 4에 파이에 r의 세제곱이니까 반지름 5의 세제곱이 되겠죠. 자, 5의 세제곱은 125입니다. 그러니까 125 곱하기 4를 하니까 500이 돼서 결국 3분의 500파이가 이 구의 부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까지 알아봤으니까 우리 뿔과 구와 기둥에 대한 부피 공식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기둥과 뿔과 구의 부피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왜 그러냐면 기둥의 3분의 1을 하였을 때 뿔이 되고 기둥의 3분의 2를 하시면 구가 되니까 걔네들의 관계가 있겠죠. 그 관계에 대한 비율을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